저희가 오늘 땅 보러 온 곳은 다낭에서 호이안 가는 길목에 있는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조금 신규 주택 지역입니다. 네, 그리고 오가네 골프 정 실장님이 사는 동네 근처거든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죠?
예. 저기 뭐야, 미국하고 베트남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미국에 갔다 왔다 했어요.
아, 그래요? 왜요?
돈 없어서 왔어요.
<laughs>
<laughs>
지금 다낭 부동산 값은 좀 떨어졌나요?
지금 떨어졌어요. 저희한테 지금 구입한 사람이 많이 없어요.
예.
파는 사람도 많고, 파는 사람 많고, 근데 그 사는 사람도 없어요.
파는 사람 많고. 근데 왜 저기 모나치 아파트 임대료는 왜 계속 이렇게 올라가지? <laughs>
왜냐면 임대는 지금 외국인 많이 베트남에 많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예.
그렇게 임대 가격은 좀 비싸졌어요.
예, 임대 가격 오르더라고요. 예.
근데 thì taxi cũng được, 5-7 phút là tới à. Bây giờ cái đường Lê Văn Hiến nó chạy thẳng tới đó luôn mà. Khu đó FPT giờ lên đẹp lắm luôn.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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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mét. 5 mét và 19 mét. 5 mét, 5 mét ngang từ đó ra tới đây.
아, 찐물남?
À, 95 mét vuông. Cái này hướng Tây.
아,
Hướng Tây.
Cái này là đúng một hướng tay thôi đúng không?
Không, hướng Tây. Có lẽ Tây. Tây, Tây Bắc thì.
여기는 얼마예요?
Đó.
Bao nhiêu tiền?
À, 3 tỷ tư.
Ba tỷ tư?
Ừ.
Ba tỷ tư.
30 ốc. Cho thẳng. Không giống nhau hết, đâu với lô 5 mét, 5 mét bằng nhà.
이제 요 집부터 이제 한 요 정도까지 되겠네요. 깊이는 19m, 넓이는 5m 해서 95제곱미터라고 합니다. 시끄럽다. 베트남이 동네마다 한 필지 크기가 달라요. 예, 어떤 데는 더 좁고, 대체로 한 최대한 다낭 쪽은 한 100m 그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집을 보셔도 알겠지만은 깊이가 굉장히 넓은 편이거든요. 보통 그래서 베트남은 1층은 거실하고 주방으로 쓰고 2층에 방 2개, 3층에 방 2개, 이런 식으로 주로 많이 집을 짓습니다.
오빠 can't you house?
좋아.
Ừ, em thấy không? Em thấy chị có cái này.
Big vertical
도로도 넓고.
And in here, that's good.
저 닭만 잡아먹으면 조용할 것 같은데.
3 tỷ.
제가 이 동네를 선호하는 이유는, 예, 조용합니다. 뭐 나중에 집이 다 들어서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조용하고 딱 주택가밖에 없어요. 예, 주택가밖에 없고 새로 다 땅을 사서 집을 짓는 사람들이라 뭐 어느 정도 소득 수준도 일정 이상 된다는 얘기고, 도로가 넓은 게 너무 좋아요. 나중에 이제 여기 집 다 채워지고 여기가 이제 다 자가용을 갖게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도로가 좁으면은 정말 헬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생활할 때 강북 주택가에 살았었는데 차가 있었지만은 차를 쓰지를 못했어요. 앞뒤로 차를 다 막아놓고 차를 안 빼줘서. 예. 가장 결정적으로 이 동네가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침수가 잘 안 됩니다. 예. 그게 엄청 크거든요. 사실 여기보다 싸고 접근성 좋은 동네는 많지만 제가 5년 살았는데 한 2년마다 한 번씩 물난리가 나거든요. 그거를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특히 저처럼 해외에 거주하시고 계신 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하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외국에서 살다 보면 스포티비나 네이버 같이 한국 포털 사이트의 스포츠 중계나 OTT 서비스는 한국에서만 이용할 수 있어서 아쉬울 때가 많았는데요. 저는 특히 쿠팡플레이의 축구 중계를 볼 수 없어서 너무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ExpressVPN을 이용하면 온라인 위치를 바꿔 어디에서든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베트남에서는 쿠팡플레이가 안 켜지죠? 하지만 ExpressVPN을 켜고 한국어 선택하고 연결 버튼을 누르면 이제 다 볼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스포츠 중계를 놓칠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말했던 스포티비나 네이버 티빙 등 모든 서비스를 사용 가능합니다. 또 해외에서 살고 계신 분들이 아니더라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모르셨다면 넷플릭스는 위치에 따라서 보여지는 컨텐츠가 달라서 한국 넷플과 베트남 넷플에서 보이는 작품들이 다릅니다. 그렇지만 ExpressVPN이 있으면 온라인 위치를 94개국 중 하나로 변경 가능해서 원하는 나라의 넷플릭스에 접속할 수 있죠. 저는 최근에 영국에서 시크릿 가든과 일본에서 프로듀사를 시청 중입니다. 또 튀르키예에서 반지의 제왕 같은 헐리우드 영화도 시청 가능합니다. 베트남에서는 아직 출시되지 않은 디즈니 플러스도 ExpressVPN을 이용해 사용 중이죠. 해외에서 생활하고 있는 저는 그동안 여러가지 VPN을 써봤는데요. ExpressVPN은 제가 사용해본 VPN 중에 가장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인 VPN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또한 PC와 핸드폰, 태블릿과 TV 등 보유한 모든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고 하나의 계정으로 동시에 5개의 기기까지 연결 가능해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수천 개의 더 많은 콘텐츠를 시청하고 싶으시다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expressvpn.com/dnogane로 가셔서 3개월 추가 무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Không có điện, không có.
땅은 bây giờ 바로 여기.
Đây, khoảng này này.
여기요?
자, 여기.
여기 이렇게 난 거죠?
Đây, chỗ này.
네.
Chính xác chỗ này.
두 번째 보러 온 곳은 더 큰 길가 쪽이긴 한데요.
Đúng.
주변에 집이 없습니다. 완전 풀밭이네요.
Bà sông.
Này, có một cái công viên lớn ở đây.
여기는 얼마예요?
40억. 40억.
40억 동?
Đây, công viên này. Đây là toàn bộ là biệt thự này.
근데 여기는 110m.
네.
그렇게 길이 15, 10.5m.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싸다.
확실히 더 큰 길가에 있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더 비싸네요.
Lô góc của lô số 7 đang ở đây. Xong đến lô số 6 đây. Thì là trụ điện qua sẽ
Em không thích ở đây đâu.
컴트가 왜?
Ừ. Because nó near electronic nó after mất really happen.
아, 그래?
Ừ. Nhưng mình cách 5 mét nhưng mà we don't know when they finish it or rain or it stop. We don't know now. So dangerous.
트엉은 지금 요 위에 전신주 때문에 공사나 이런 게 좀 어려울 것 같다고.
Cái đường thế kỷ này đường này chạy thẳng xuống
한국에서도 그렇지만은 제가 땅을 볼 일이 거의 없었으니까 풀밭만 보고서 뭐 감을 잡기가 힘드네요. 예, 이렇게 어마어마한 집은 최소 2필지 이상 갖고 있어야 저런 식으로 집이 지어집니다. 네, 이런 집 이제 엄청 부잣집이죠.
90제곱미터요.
90제곱미터요?
가격은 38.5.
38.5억. 38.5.
Em xây nhà lên đó thì nhà em rất là mát, tại vì hai bên hết rồi.
네 번째 집은 딱 이 두 집 사이에 있는 땅. 베트남 주택이 이렇게 블럭 맞추기 하는 것처럼 딱 붙이는 거예요. 예. <laughs> 한국에서는 참 상상도 할 수 없는데 공사할 때 그래서 엄청 시끄럽죠. 정말 이렇게 딱딱 집이 다 이렇게 붙여서 짓습니다. 예.
Cái lô này á là cái hướng giống như lô hồi nãy. Cầu bi.
Còn cái lô đầu tiên đó là hướng gì?
Lô đầu tiên à, Tây Bắc.
Tây Bắc à?
Lô đầu tiên Tây Bắc. Đông Bắc.
đây, đây là Đông Bắc.
아, 여기가 동쪽인가요?
동쪽에 동박이에요.
예, 여기가 동쪽.
Được.
베트남 사람들은 어떤 방향을 선호해요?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아, 그래요?
어떤 사람이 그러면 동박도 어울리는데 어떤 사람이 그러면 그 서남 그렇게 있어요.
예. 아,
대부분은 여기는 서박, 서박은 너무 더워요.
예.
그래요?
서박 이쪽 있잖아요.
예.
이쪽이에요. 이쪽 서박 그 해변 이쪽에 나다가 내려있잖아요.
예.
그 10시부터 계속 그 4시까지는 그 햇빛 다 들어와요.
예.
그래서 이쪽에는 오후에 생활은 너무 덥대요.
아, 그러면 요쪽 라인 집이 더, 예.
이쪽 라인에다가 그 해변에 지금 한두 시는 이쪽에는 시원해요.
아, 여기가 지금 90제곱미터에 우선 가격은 38억 5천만 동인데 양옆에 집이 있기 때문에 뭐 옆집에서 당분간 공사할 일은 없으니까요.
Bây giờ em thay lên ok không ai.
예, 그래서 이 땅을 추천하시네요. 예.
Em talking in mất price chị em 3 tỷ 4 about it before we watching á, how much?
바티뜨?
Mất price có thử được không?
Before 바티 땀이었지.
3 tỷ 8 500. Em top price if can mất 그냥 they top price send it còn we mất price đây quá thì they accept thì buy còn.
그래.
Em để trả giá 3 tỷ 4. Thì chủ họ phản hồi thế nào em nói. Họ bán à? Thì em cứ làm giá đó thì chiều đi cọc luôn.
Em hello hai chủ đúng không? Con chủ kia sao?
Họ không bán, họ không bán, họ không bán không ra. 그만한다고.
아, 그래요?
진짜.
왜요?
그 호텔을 받았다는데 받았다고 해서 돈 있대요.
아, 그래요?
그래 돈 필요 없다고 해서 그만한다.
<laughs>
Nam cái này lệch về tay hay lệch về giống như đây.
Giống như lô hồi nãy đầu tiên, giống như lô đầu tiên.
Vị trí đây.
Là lệch về tay.
Lệch về Tây. Ừ. 3 tỷ 55 thì có khi thương lượng được.
Ok.
Được hết đi coi em coi.
여기는 35, 35억.
35.
땅은 88.5 제곱미터.
Không được thì tuần khi nào có là còn.
88.5.
À cái lỗ này mà.
예, 마지막 보는 집은 88.5? 그러니까 조금 작은데요. 그래도 깊이가 엄청 깊어서 여기도 충분히 넓어 보이는데? 이놈의 전신주.
쭉.
예.
여기는 서남.
예. 요쪽이 저쪽이 동쪽 바닷가 쪽이고. 예. 괜찮은데? 그치?
제가 생각으로는 38억 땅이 저쪽에 너무 낙돼요.
아, 그래요?
조금 비쌌는데 3억 동짜가 있는데 저쪽에도 훨씬 나가요.
예. 예. 왜 이유가 있어요?
그 서하, 뭐 동항 좀 괜찮고, 그다음에는 그 뭐냐 그 전기 뭐냐 전기동도 없어서 네,
아, 예. 아, 요거 때문에?
그리고 저쪽에 땅이 좀 넓어요.
아,
좀 넓어요. 나중에 땅값 올라면 저쪽에 두 배로는 올라가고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Mình ra công viên cũng gần rồi. Chợ đây, chợ công
어,
방향은 저쪽에 더 낫대요.
알겠습니다. 한번 연락 한번 다시 주십시오.
가격은 제가 가격은 조절하고 그다음에 그 괜찮은 가격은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알아드릴게요.
<laughs> 아이고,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Ok, em bây giờ có cái tập trung cái lô đó dùm
아이고.
Vâng, thì có gì chiều em sẽ trả lên 3,6 tỷ.
thì anh phân. Ừ.
<laughs> 수영 어디 가는 줄 알아? 어. <laughs> 수영이 좋아? 어디 가는 줄 알아?
Ai đó cái máy là kêu mẹ ơi con không đi học.
자.
À, không vào đấy hả? Vào bên đây hả?
어.
Sao em cho đi chơi với ba một vòng đã. Nè, chơi với ba một vòng đã, là vòng đó xa.
<laughs> 자, 자. 자.